자크 2연승 빠르게? 돈을 그냥 주시네? 5만원이 뭐 누구 애집 이름도 아니고, 잉? 어? 잡 스태틱 자르반.
혹시 지속 자크 한 접시 가능하겠습니까?
아, 이게 추가 아니다! 아이 당연히 가능하죠. 서비스로 드릴게. 단가 10년아? 어이 치크. 구조적으로 6레벨 전에는 정복자랑 비슷한 역할을 해줘. 지속이 괜찮아. 그래서 아 오늘 특수다. 오늘 존나 열심히 해서 미션 다 먹어야겠다.
소환사
오 나이스. 희생.
퍼스트
네, 여기까지. 야, 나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연운 쌓을 수 있나?
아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.
연운 못 쌓지? 쌓아서 수호자 갈 거야. 그래도 이따 이거 하자. <clears throat> 왜냐면 지금 수호자가 워낙 좋아서 경탄 그거 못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.
임놀.
너무 싸고 좋단 말이야. 떠, 떠, 떠. 경험치 먹을 생각하지 마. 꺼지쇼. 아니 탱커 특수라서 진짜 괜찮거든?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어. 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방송각 오프. 그브 저의 역린을 건드렸어요. 자크 1000만점 장인이 열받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아씨, 이 새끼가 건방지게 잡았죠?
할만한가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상관없어. 보여줄게.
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학살
안 쌓이는데? 야, 안 쌓이잖아! 쌓인다며! 잠깐만. 팀원 눈물 더 짜내라고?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하나 고민 해결드렸습니다.
아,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괜찮아요. 이겨요. 걱정 마세요.
적을
잘못 봤어. 그거 아래쪽인 줄 알았어.
하지. 딱 그럴까봐?
핸디캡이랄까?
제압되어
나이스! 너 구경하고 있지 밑에. 이발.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땡겨? 수고해라.
처치했습니다.
이거 또 시작해볼까?
정글러의 어떤 그 영혼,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 top laner가 얼마나 강한지 나 솔직히 그거 보여주고 싶거든? 자르반 마스터 컨텐츠 끝나면 내가 보여줄게. 뭐래 백정이? 씨, 너 건빵. 아, 저 새끼 때문에 씨. 쉔즈도 너무 약하다.
술한데?
일로 와이. 아게시아 3 해주고. 내게 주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여기도
으? 으? 어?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적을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뭐하냐 이 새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우! 우리 팀 뭐해! 정글 마인드를 가진 top laner를 정글 탓을 한다. 채팅은 안 쳤잖아. 오랜만에 하는데 이 정도면은 뭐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너 그러다 형한테 죽어.
돌아왔구나. 라이엇 공식인증 팩트자크 크크 진짜 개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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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단.
잡았다. 왜 계속 깝쳐?
되었습니다.
뭐 돼 너? 너 뭐 돼? 너 뭐 돼? 먹어야겠지? 형은 바쁘게 움직여. 어? 아 씨!
임놀 장난 아닌데.
아 먹었다 먹었다!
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.
먹었다! 야리. <laughs> 궁을 왜 쓰는데 아리. 어, 먹었어 됐어. 오케이, 오케이. 이 구간은 이것저것 다 있습니다. <laughs>
맛이 어때?
어? 네가 이길 것 같지? 형 자크야 이 새끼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내가 이거 정복자 했으면 이겼는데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더블 킬, 적, 트리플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엣지 많이 켜놔가지고 어차피 캐릭터가 좀 밀리더라. 그리고 그 주파수 찾았거든요? 보여줄게요. 근데 라인은 가면 안 되겠다?
좀 무서운 유스마일.
젤사자님, 아이고 10,000원 감사합니다. 야미야미. 재밌으셨나요? 아유, 또 너무 미션 걸었다고 개빡겜 해가지고 돈 홀라당 타먹고 그러면은 좀 재미없어요. 약간 그 스토리텔링이 있어야 되거든요? 뭔 말인지 알죠? 아하, 어쩐지 젖같이 못하더니 다 연출이었구나. 아니다? 만수형 오늘따라 잘생기셨네요. 선글라스 잘 어울려요. 약간 지금 하와이에 온 느낌 나지 않아? 약간? 에메랄드빛 해변가에서 모히또 한잔하면서 에메랄드 같긴 함. 다이아 같은 바다에서, 다이아빛 바다에서 무력이 어떤지 보여줄게. 그냥 에메랄드 이 구간에 자크 천반점 장인이 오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.
좀 출출한데?
아, 유튜브 제목 어떻게 하지? 자크 국내 1등이었던 사람이 에메랄드 티어에 오면 핵폭탄 자크, 약간 이런 썸네일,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볼까?
퍼스트
잡았죠? 까비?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존나 귀엽네.
왜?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어차피 싸워야 돼.
설마 또?
427전 211승 212패 49.41% 자르반 4세 406게임 49.50% 2.68 자크 21게임 47.6% 2.65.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아, 만수 보고 있습니다. 리을리을.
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한번 뛰어볼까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여기도 내 거, 여기도 내 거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블루 버프 챙겨주고. 자크 같은 경우는 towering이 빠른 게 아니라 이런 게 나아 오히려. 아니다, 뭘 알겠냐? 그냥 뭘 해도 그냥 비비비비비 이게 아닌 게 아니에요? 이렇게 하면 아닌 거 아니에요? 이해해요. 사실 이해는 안 해요. 아, 이 구간 진짜 6초, 4초, 5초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학살 중입니다.
죽어야 되는 거 알지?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안녕히 계세요.
이거 영 별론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지겹다. 재미없다. 자크하면 방송 망한다니까.
왜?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아, 노잼 노잼. 아. 어? 이거 왜 빼요? 아이고, 이걸 그냥 주신다고? 제가 다음 판 자크 정글로 양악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리고 미션 먹을게요. 이러면 버릇 나빠지는데? 니 버릇은 어떻게 고칠까? 진짜 아니다?
삶의 마지막은
<laughs> 족밥 새끼 컷. 자크 뭐 저는 이제 검증된 거니까. 알겠습니다. 오늘 죽어보자. 그래 static 자르반 3연승 깰 때까지 노방종 가보자. 피카 피카. 어릴 땐 아팠던 게 너는 아프지 않게 되고 면 없는 좋았던 게 잊혀져 가네.